여러분은 나한테 잘 맞는 매트리스가 어떤 건지 잘 알고 계신가요? 매트리스는 겉보기엔 다 똑같아 보입니다. 다 튼튼해 보이고 다 예뻐 보이죠. 그런데 매트리스 아무거나 고르면 숙면을 취하기 어렵기도 하고 반대로 너무 오버스펙으로 필요 없이 큰 돈을 들이기도 해요. 요즘은 에이스와 시몬스 같이 큰 브랜드가 아니어도 다양한 기업들이 영향력을 확대하며 적당한 가격에 질 좋은 매트리스를 많이 만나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30만 원 이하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상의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트리스를 고르기 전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크게 스프링, 라텍스, 메모리폼으로 나눌 수 있어요. 스프링은 가장 흔하게 접하는 것으로 탄성이 좋고 신체를 밀어내는 반발력이 좋습니다. 스프링은 다시 본넬 스프링과 독립 스프링으로 나뉘는데요. 본넬 스프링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생산 효율이 높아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탄력이 좋고 짱짱하기 때문에 허리 지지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하는 스프링입니다. 대신 본넬 스프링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니 한 사람이 움직이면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아 둘이 함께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본넬 스프링 매트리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트리스를 구매하려는 1인 가구에게 추천해요. 본넬 스프링 매트리스는 2020년에 런칭한 스타트업 브랜드인 휴도의 편안한 제주 매트리스를 추천합니다. 국내에서 제조하고 있으며 고가 브랜드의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형 국내 공장에서 동일한 최신 설비로 생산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습니다. 싱글 사이즈 기준으로 약 15만원의 가격으로 자취생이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직접 몸을 맡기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리 저렴해도 10만원 이하의 제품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매트리스를 고르면서 필로우탑과 유로탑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 제품은 필로우탑 제품이에요. 필로우탑은 쿠션층이 분리되어 있어서 단단하기보다는 포근함을 줍니다. 대신 밀도가 낮아 오래 쓰면 가라앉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이 역시 둘 이상이 쓰기보다는 1인 가구에게 추천합니다. 그럼 이번엔 2인 이상이 사용할 매트리스로 지누스 스프링 매트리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스프링을 사용하지만 본넬 스프링이 아닌 독립 스프링입니다. 본넬은 하나로 연결된 매트리스라고 말씀드렸죠. 이에 비해 독립 스프링은 스프링 하나하나가 포켓에 쌓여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포켓 스프링이라고도 합니다. 옆에서 누가 움직여도 덜 흔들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탑을 사용했어요. 유로탑은 필로우탑에 비해 탑이 완전히 고정되어서 더 탄탄하기 때문에 2인 이상의 무게를 잘 받쳐준답니다. 전 세계적으로 판매량이 많은 타입도 유로탑이고요. 지누스는 국내 매트리스 브랜드 평판 순위에 오를 만큼 인지도가 좋고 미국 아마존 판매 순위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경도는 미디움과 하드의 중간 정도이고 소재는 유칼립투스 나무에서 추출한 친환경 소재인 텐셀을 사용했습니다.
텐셀은 면보다 흡수성이 좋아서 수분을 흡수하고 신속하게 외부로 전달해 박테리아나 진드기 번식을 막는 작용을 한답니다. 가격은 퀸 사이즈 기준으로 약 31만원입니다. 2인 이상 추천 매트리스 두 번째 제품 그랜레스트 메모리폼 매트리스입니다. 이 제품은 스프링 매트리스가 아니고 메모리폼 매트리스예요. 아마도 푹푹 꺼지는 메모리폼을 경험해본 분들도 계실 텐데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니고 가공하기에 따라 밀도를 조절해서 탄탄한 지지력을 갖기도 한답니다. 이 제품은 고밀도로 제작해서 복원력이 좋아 체압 조절도 잘해주고 몸의 라인을 편안히 받쳐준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랜레스트 매트리스는 미국 월마트에서 하루에 500개 이상 판매된다고 알려져 있고 국내 오픈마켓에서도 평점이 굉장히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100kg의 롤러로 10만 회 이상 테스트하고 복원력과 내구성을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까다로운 오코텍스 섬유 제품 품질 인증도 받아서 안정성도 우수합니다. 가격은 현 시간 기준 싱글 제품이 약 17만원입니다. 오늘은 1인 가구부터 2인 이상이 사용하기 좋은 가성비 매트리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